MBTI 이걸 너무 철진한 컨텐츠 아닙니까 이거? 시장 나오라 그래! 빨리 나오라 그래! 여기 주인 누구야? 한 통에 27만원, 두 개에 3만원.
야, 너 일로 와!
주무관 MBTI 뭐 나와요?
저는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래서 평소에도 좀 오락가락 하나 보다 사람이.
뭐 나왔는데 평택이 MBTI 뭔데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근데 그것도 1년 다 돼가요. 그래가지고 새로 해볼까 싶어가지고 저만 하면은 심심하니까.
평택인 1년마다 성격이 바뀌나요?
주무관, 전 카메라 있어도 때려요 사람.
해볼까요? 시작!
아, 비기 싫어 저거.
12분 안에 해야 돼요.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뭔 소린지 모르겠다.
죄송한데
혼잣말인데요. 왜 제 혼잣말 들으세요?
얼마나 했어요?
죄송한데 말 시키지 말아주실래요? 내가 화가 얼마나 없는데.
바보.
들려 임마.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데.
거짓말을 하고 있는 평택의 모습입니다.
저 되게 내성적이에요. 저 낯도 얼마나 가리는데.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얼마나 했습니까?
저는 오!
어? 다 했네.
주무관 나왔어요?
저 아직 다 안 끝났어요.
저는 용감한 수호자라는데요.
What?
ISFJ.
진짜 거짓말한 거 아니죠?
짝대기 T. 저 같은 유형에 속하는 사람은 이게 뭐라는 거야 이게?
뭐 관계술이 뭐예요?
뭐야 이거?
관계술? 관계술? 그 평택이가 못하는 거. 용감한 수호자면 뭘 수호합니까?
제가 수호하는 거는 약간 이 배경과 스타성 뭐 그리고
그러니까 실패했다는 소리네요? 저도 나왔어요.
그래서 뭐야?
INFP.
열정적인 중재자? 주무관이?
그래서 내가 지금 평택이 주무관이구나. 이래서 내가 힘들구나.
중재
평택시를 중재하느라 정말 머리가 다 셀 정도.
뭐 중재를 해, 중재를. 주무관이 중재해서 잘 된 일이 뭐가 있어요? 이거 완전 쓰리꾼이구만.
지금 비긴즈 계속 나오시잖아요.
너 평순이 형 연락하지?
저는 열정적인 중재자가 나왔어요.
저는 용감한 수호자로 나타났습니다.
자, 평택이 근데 이제 ISFJ 용감한 수호자 팩폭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교준주무관님이 이게 사실에 좀 가까운지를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너무 좋습니다.
팩폭이요?
네. 소심하고 줏대 없음.
정답. 무조건.
본성 개깐깐함.
아, 노답임.
본인이 착해서 참고 산다고 생각함.
와, 진짜 세상을 잘못 보고 있어요.
그거는 맞잖아요. 그거는 팩트예요.
주관 있는 척하지만 주변인 따라 갈대마냥 의견이 흔들림.
제 말 무조건 흔들려 합니다.
아니,
나는 딱 외길 인생이야. 이거 왜 이래?
숨 거칠게 쉰다고 욕할 기생.
불만이 많아요.
뭐만 해도.
아, 제가 귀가 좀 예민해서 그래요. 이거 봐요. 남들보다 크잖아. 나 피어싱 17개 찰 수 있다, 한쪽에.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교준 씨에 대한 팩폭을 INFP 팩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단점이 별로 없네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조용해. 야, 너 입국해. 야, 아니, 작가 양반. 잠깐만.
봐봐, 아까 방금 들은 팩폭 지금 다 행하고 있잖아. 발끈해가지고. 봐봐, 닿는 거 봐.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없어요? 왜? 이거, 얘는 뭐 사람 아니야? 뭐 안드로이드야? 아니, 왜 없어요, 단점이? 그거밖에 없다고?
진짜 없어요. 나머지 것들이 다 너무 좋은 것들이에요.
당신 스파이지?
아니, 저는 뭐 장점 없어요? 아예 뭐 용감한 수호자인지 뭐 용감한 형제인지 그거는?
두 분의 궁합을 그럼 말씀드릴게요.
왜요?
궁합이 있어요, 둘이?
아, 교준! 이젠 제작진한테까지 사심을 뻗치는 거야?
궁합형은 궁합 최악. 다시 생각해보자.
그래, 그만 나 잊어.
평택이 핸드폰 근데 배경화면이 교준 씨 사진.
What? What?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의 발언을 아끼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laughs> 교준 씨가 잃어버린 손수건 평택이 서랍에 있던데.
아니, 잠깐만, 작가 양반. 아니, 내가 그래서 10만 2천 원 줬잖아.
내 돈을 줬다고?
카드에서 빼가지고 돈 줬잖아. 돈을 받았으면 입국을 해야지.
그 지갑 평택이 지갑이잖아.
아, 근데 카드는 교준 씨 거야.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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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살려! 아!
교준 씨 선물 있어요.
어? 잠깐만.
뭐!
<laughs>
아, 이거 내가 이따 끝나고 로또 사려고 내가 현금 뽑아놓은 건데 저거.
뭐 아까 그 뭐 MBTI 뭐라고? 용감한 수호자? 수호해봐! <laughs> 용감한 수호.
이럴 수가. 아, 에그머니나 세상에 저런 세수하는 것까지 찍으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쌩얼인데. 제 취미는 요리라서 이렇게. 제 취미는 요리라서 이렇게.